올해부터 우리 학교는 모든 학생이 사에이치에 가입한다고 들었어요. 청소년 단체로 가입하지만 동아리 활동이 아닌 학교 특색 활동으로 주남저수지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했어요. 올해부터 동아리 활동으로는 사에이치가 생활기록부에 기재될 수 없거든요. 생활기록부에 기재하기 위해 활동하는 건 아니지만 활동을 하고도 활동 기록을 못한다는 건 왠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학교 특색 사업으로 사에이치 주남저수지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기록해주세요.
우리 학교는 인근에 국내 최대 내륙습지인 주남저수지가 있어요. 주남저수지에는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어 학생들에게는 연구활동의 주제를 찾기가 쉬워요. 주남저수지 인근으로는 청동기 시대 고인돌과 다우리 고분군 같은 철기시대 유적지도 많이 있어요.
사 에이치에는 자신의 진로를 탐색해보는 활동이 많이 있어요. 사 에이치는 지덕노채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잖아요. 때문에 모든 분야의 활동이 가능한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주남저수지 프로젝트를 하면서 드론을 만들어보고 직접 날려보거나 앱을 활용해 자율비행도 해보았어요. 농촌에서는 벼농사에 드론으로 농약을 살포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된다는 것도 알았어요.
저는 이번에 고인돌 프로젝트를 했는데 연구활동을 하면서 미이라의 디엔에이 분석을 통해 그 시대의 세균 등에 의한 감염병을 밝혀낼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올해는 심화 연구활동으로 조직 배양 기술을 배웠는데요. 경남 고성군 청년 사에이치 최현석 비트로플렉스 대표님이 직접 저희 학교를 방문해서 조직 배양 기술을 알려주었어요. 끈끈이 주걱과 같은 벌레잡이 식물의 조직 배양을 하는 방법을 배우고 내년부터는 멸종위기 식물의 조직 배양을 배워볼 예정입니다. 예전에 선배들은 제비새끼의 디엔에이 피씨알 분석으로 암수를 판별하는 실험을 해서 전국 사에이치 과제 발표 대회에서 대상을 받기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은 코로나로 학교 밖을 나가지 못해서 조직 배양으로 연구활동을 전환한 상황입니다.
주남저수지 프로젝트 일환으로 실시한 주남저수지에서의 버스킹 공연과 학교 벽화 그리기는 지역사회 연계 활동으로 지역사회에 큰 호응을 얻었어요. 버스킹 공연은 주남저수지에서 탐방 활동을 하는 친구들과 탐방객을 위해 마련되었는데 반응이 좋았어요. 학교 벽화 그리기는 학교 외벽에 주남저수지의 풍경을 그려놓는 활동이었어요. 무척 시간이 오래 걸리고 힘든 활동이었지만 인근 지역 주민들께서 좋아해 주셔서 힘을 더 얻게 되었어요. 사에이치 활동은 지역과 연계되는 활동이라 주변을 돌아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지역의 특산물이나 지역 특색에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학생들 진로와 연계된 과목 선택을 쉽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어떤 진로의 방향을 잡을 것인지 선택해야 해요. 우리 학교의 사에이치 활동은 진로 선택을 위한 로드맵을 잘 제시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리더십이라고 생각해요. 회의 생활, 지역 이해, 국제교류 등 사에이치는 우리 사회에서 리더십을 길러 지도자로서의 역량을 갖출 수 있을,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창원 대산고 사에이치에는 오십여 년 동안 이어온 학교 사에이치 회입니다. 그동안 많은 학생이 사에이치를 경험했고 다양한 활동으로 학생들의 꿈을 실현하는 데 역할을 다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교육과정과 연계된 꿈을 실현하는 교육활동으로 사에이치 활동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